엘에이시가 다운타운에 노숙자 전용 고층 아파트를 신축했습니다. 건설비만 일억 칠천만 달러가 들어갈 정도로 고급 아파트인데 실질적으로 노숙자 문제를 해결할지에 대해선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칸소주의 한 식료품점에서 사십 대 남성이 무차별적으로 총격을 가해 세 명이 숨지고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열리는 엘에이 하계올림픽의 개최 장소가 발표됐습니다. 엘에이 지역에선 육상과 체조, 잉글우드에선 농구와 수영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뉴욕 맨하튼의 고층 건물 이십 층에서 마구잡이로 기물 등을 던진 남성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한 외국인들에게 자동 영주권을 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불법 이민자와는 다른 시각으로 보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일 첫 소식입니다. 엘에이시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히는 노숙자 문제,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노숙자 밀집 지역인 엘에이 다운타운 스키드로우에 이들을 수용하기 위한 고층 아파트가 들어섰습니다. 해당 아파트를 짓는 데에만 무려 일억 칠천만 달러가 든 것으로 알려지면서 아파트를 둘러싼 각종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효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엘에이의 가장 큰 노숙자 밀집 지역인 스키드로우 한복판에 고층 빌딩이 들어섰습니다. 엘에이 다운타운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십구 층짜리 이 건물은 새로운 노숙자 주택타워입니다. 노숙자들의 거주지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으로 건축된 타워는 지난 십구 일 첫 공식 개장을 알렸습니다.
These are people moving into apartments, sometimes for the first time, sometimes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but it's in an apartment building just like any other apartment building.
아파트는 총 이백이십팔 개의 스튜디오와 오십 개의 one bedroom unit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부엔 기본적인 가구와 냉장고와 전자레인지와 같은 주방시설은 물론 난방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또 체육관이나 미술실, 음악실이나 티비 라운지 등 다양한 공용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Each one of these residents, uh, will have a case manager assigned to them whose job it is to help them not only stabilize themselves, but also move up.
하지만 노숙자 타워를 두고 각종 논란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급증하는 노숙자들을 거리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이 같은 생활시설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건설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겁니다. 이번 건설 비용에만 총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가 들어갔는데 즉 한 유닛당 육십만 달러가 지출된 수준입니다.
If it's gonna cost that much to get each and every person off the street, uh, <laughs> where's the money gonna come from?
앞으로 더 많은 타워가 들어설 예정이고 해당 아파트가 일부 주민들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만큼 주민들의 한숨도 커지고 있습니다.
It's nice. It looks very luxurious and everything, and it's got a lot of amenities. Not to say that homeless people shouldn't have those things, but to spread the money out and spend it in a little better way, you're gonna be able to serve more people.
아파트 렌트비는 거주자들의 수입에 따라 책정되고 렌트비 지불을 돕기 위한 정부 주택지원금도 사용될 예정입니다. 캐런 베스 엘에이 시장은 이번 노숙자 주택으로 스키드로우가 변화의 시작을 맞이하길 바란다고 희망했습니다. MBC 뉴스 이효정입니다.
아칸소주의 한 식료품점에서 대규모 총격 사건이 일어나 열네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아칸소주 경찰국에 따르면 오늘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쯤 한 남성이 포디스시에 위치한 매드버처 식료품점 바깥쪽에 서서 매장 안으로 무차별적 총격을 가했고 사람들이 도망치자 식료품점 앞 주차장까지 나와 주차된 차량에도 총을 여러 발 발사했습니다. 총소리가 들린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용의자와 총격전을 벌인 끝에 용의자 검거에는 성공했지만 총격으로 세 명이 숨지고 경찰관 두 명을 포함해 모두 열한 명이 다쳤다고 밝혔습니다.
She went to the other aisle, and when like I had heard this noise and I thought it was a rat, so I looked back. When I looked back, I just seen everybody ducking and I just seen shots coming through the window.
총격범은 사십사 세 남성 트래비스 포시로 일 급 살인 혐의로 체포됐으며 경찰은 현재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비영리단체 총기폭력 아카이브에 따르면 올해 미국에서 발생한 총기 난사는 오늘 아칸소 사건을 포함해 모두 이백삼십사 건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늘 오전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한인 가족이 거주하는 한 주택에 화재가 발생해 집 내부가 전소됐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은 오늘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쯤 캔모어 애비뉴와 샌마리노 스트리트 부근에 잔 황 씨가 거주하는 한 주택에서 화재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당국은 조사 결과 버려진 리튬 배터리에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소방국은 오늘 화재로 주택의 앞쪽 외관과 실내가 완전히 불에 탔으며 짙은 연기로 건물이 검게 그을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화재가 발생한 건물은 황 씨와 딸이 거주하고 있던 것으로 화재 당시 집에는 황 씨와 반려견만 있었고 황 씨는 경미한 열상을 입어 현장에서 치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개최되는 엘에이 하계올림픽의 개최 장소가 공개됐습니다. 엘에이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발표한 올림픽 운영 계획에 따르면 올림픽 체조 경기는 엘에이 다운타운의 엘에이 레이커스와 엔에이치엘 엘에이 킹스의 홈구장 크립토닷컴 아레나에서 개최될 예정이며 유에스씨 캠퍼스 인근 메모리얼 콜리세움에서는 육상 경기가 열립니다. 잉글우드 지역에서는 농구와 수영 경기가 열릴 예정인 가운데 농구 경기는 엔비에이 엘에이 클리퍼스의 홈구장 인투잇돔에서 개최됩니다. 수영 경기장은 엔에프엘 엘에이 차저스와 램스의 홈구장 잉글우드 소파이 스타디움이 선정된 가운데 조직위 측은 해당 경기장을 개조해 물을 채우고 삼만 팔천 석 규모로 재조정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샌페르난도 밸리 지역에서 비엠엑스와 양궁 경기가 열리며 다이빙 경기장은 지난 천구백삼십이 년 올림픽에서 사용됐던 익스포지션 파크가 선정됐습니다. 또 엘에이 외곽 테미큘라 지역에서는 승마와 사격이, 또 카누 슬랄롬과 소프트볼의 경우 엘에이 지역 내 경기장이 미비한 관계로 중부 지역인 오클라호마주 오클라호마 시티에서 개최됩니다. 뉴욕 도심 한가운데 고층 빌딩에서 한 남성이 테이블 등의 기물을 닥치는 대로 거리 쪽으로 던지며 난동을 부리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뉴욕 경찰국은 플로리다주 출신의 한 남성이 오후 두 시 뉴욕 맨하튼 빌딩 이십 층에 무단 침입해 의자와 벤치, 테이블 등을 건물 아래 도로 쪽으로 던지다 경찰에 체포됐다고 밝혔습니다. 남성이 던진 기물은 사람과 차량들이 붐비는 도로 쪽으로 떨어졌지만 다행히 부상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서른세 살의 진 올리버로 확인된 이 남성을 무모한 위험과 불법 침입 혐의로 체포하고 범행 경위를 조사 중이며 정신건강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한 외국인 학생들이 계속 미국에 머물며 일할 수 있도록 영주권을 줘야 한다고 제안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기술 투자자들이 진행하는 팟캐스트 방송에 출연해 미국에서 이 년제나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거나 박사학위를 받은 외국인들이 미국에서 체류할 수 있어야 한다면서 졸업장의 일부로 영주권을 부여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엠아이티나 하버드 대학 등을 언급하면서 유능한 인재들이 미국을 빠져나가는 것은 안타까운 일이며 특히 철저한 검증을 거친 명문대학의 졸업생들은 미국에 남겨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동안 불법 이민자 추방 등을 강조하며 반이민 기조를 유지해왔지만 대졸 이상 학력을 갖춘 외국인과 불법 이민자는 달리 보겠다는 의미라고 해석했습니다. 미국의 주택 거래가 줄고 있는 반면 집값은 사상 최고 수준을 경신했습니다. 미 부동산 중개인협회에 따르면 지난 오월 미국 기존 주택 매매 건수는 사백십일만 건으로 전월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감소해 삼 개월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기존 주택 중위 가격은 사십일만 구천삼백 달러를 기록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높은 몰기지 금리로 인해 주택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집값이 오르고 있다면서 잠재적 주택 구매자들의 상황이 점점 악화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 삼십 년 고정 몰기지 금리는 평균 육 점 팔칠 퍼센트를 기록한 가운데 전문가들은 연준의 금리 인하 일정이 지연되면서 올해 안으로 몰기지 금리가 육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최근 살 빼는 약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오젬픽과 위고비의 위조품이 세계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소비자들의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최근 미국과 영국, 브라질 등 삼 개국에서 제이형 당뇨병과 비만 치료용 의약품인 세마글루타이드의 위조품이 유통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면서 이에 대한 주의를 요구하는 의료제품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세마글루타이드는 인슐린 분비 촉진과 식욕 억제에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와 오젬픽이 같은 계열의 주사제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위조품 관련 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가짜 약은 승인되지 않은 화학물질이 포함돼 인체에 해로울 수 있고 또 혈당 수치 조절 등에 영향을 끼쳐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다면서 비만 치료제는 반드시 의사의 처방을 받아 구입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 현재까지 가짜 위조품과 관련해 백 건이 넘는 부작용 사례가 확인됐으며 이 가운데 이십여 명이 입원하고 두 명이 숨졌다고 전했습니다. 미주 한인 아이스하키인들의 토너먼트 대회가 엘에이에서 개최됩니다. 재미 한인 아이스하키 협회는 오는 이십팔 일부터 삼 일 동안 캘리포니아주 알테시아 지역에서 재미 아이스하키 협회 회장배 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 팀을 비롯해 덴버와 휴스턴 등 미 전역의 한인 아이스하키 선수들이 참가하며 엔에이치엘 밴쿠버 캐넉스에서 뛴 리처드 박과 삼 부 리그에서 활약 중인 신상훈 선수도 참가할 예정입니다. 경기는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되며 관람은 무료입니다.
한미 외교장관이 전화 통화를 하고 최근 북한과 러시아의 정상회담과 관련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미국 블링컨 장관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한국의 지속적 지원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워싱턴에서 김수진 특파원입니다.
미국을 방문 중인 조태열 외교장관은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과 통화를 하고 최근 북한과 러시아의 조약 체결과 관련한 대응 방안을 협의했습니다. 두 장관은 북한과 러시아가 군사동맹에 준하는 조약을 맺은 것이 한반도와 인근 지역의 평화를 위협하는 것이라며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조태열 장관은 북한의 군사력에 도움을 주는 협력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것이라며 한국 정부가 취한 대북 독자 제재와 러시아 수출 통제 품목 신규 지정 등 대응 조치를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블링컨 장관은 한국의 조치를 적극 지지한다고 밝혔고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위협에 함께 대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또 미국도 북한과 러시아의 협력에 대응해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미국 국무부는 보도자료를 내고 블링컨 장관이 조태열 장관과 통화에서 한국의 계속된 우크라이나 지원에 감사를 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어제 브리핑에서도 국무부 대변인은 한국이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을 재검토한다는 소식에 우크라이나에 대한 어떤 지원도 환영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미 외교장관은 향후 북한과 러시아의 동향을 예의주시하는 한편 최근 오물풍선 살포 등 계속되고 있는 북한의 국지적인 도발과 긴장 고조 행위에 대해 공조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NEWS 김수진입니다.
사우디의 메카는 무슬림이라면 일생에 한 번은 방문해야 하는 성지여서 매년 수백만 명이 몰립니다. 그런데 하지 성지순례 기간 중 오십 도를 넘는 극심한 폭염이 이어져 천 명 넘는 순례객이 숨졌습니다. 윤성철 기자입니다.
이슬람 최대 성지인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에서 치러지는 하지 성지 순례 행사입니다. 십여 개국에서 몰려든 수십만 명의 순례객들이 한꺼번에 사원 안으로 몰려듭니다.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는 야외인데다 사람들끼리 촘촘히 밀착해 숨쉬는 것조차 고통입니다.
فانت لازم تجتهد وت- وتأدي المناسك حتى في ظل الظروف والحر والزحام. انت ب- بتستخدم مظلة، بتستخدم مية وتشرب مية وتكب على على دماغك مية عشان الجفاف.
하지 기간 내내 오십 도를 훌쩍 넘는 더위가 이어지면서 메카 일대는 생지옥이 됐습니다. 성지로 이어지는 거리 곳곳에는 열사병으로 쓰러진 사람들의 시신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혼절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 심폐소생술을 해보지만 의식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을 벌컥벌컥 들이켜도 땀으로 수분이 배출되는 속도를 따라잡기엔 역부족입니다.
의료진도 턱없이 부족하다 보니 사망자 수는 천 명을 훌쩍 넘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실종자 수는 헤아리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대부분의 순례객이 돈을 아끼기 위해 당국 허가 없이 성지를 방문한 것도 화를 키웠습니다. 무허가 순례객은 냉방시설에 대한 접근이 금지되기 때문입니다.
From our risk assessment, we knew that this season gonna be very hot. Even f- before pilgrims arrive, we started our campaign by educating everyone about uh, how to protect themselves.
무슬림은 재정 여건이 되는 한 일생에 한 번은 하지 기간에 메카나 메디나를 방문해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 하지 기간 중 열사병 사망과 압사, 텐트 화재 등 각종 사고가 끊이질 않습니다. MBC 뉴스 윤성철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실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십니까? 육십 년 역사의 대형 로펌 케이엠에프엠 로펌의 최미수 변호사와 함께하세요. 교통사고, 민사법, 형사법, 가정법 등 풍부한 경험과 최고의 실력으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최고의 보상을 책임지는 실력 있는 대형 로펌, 도움이 필요할 때 강한 힘이 되는 변호사, 케이엠에프엠 로펌 최미수 변호사, 이일삼 사이칠 이삼오공.
이번 주 들어 닷새간 진료와 수술 등을 연기하고 줄였던 서울대병원 교수들이 어제를 끝으로 휴진을 중단했습니다. 오늘 첫 회의를 여는 범의료계 협의체의 움직임에 시선이 집중되는 가운데 서울대병원의 결정이 의료계 집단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지난 십칠 일부터 무기한 휴진에 들어갔던 서울의대 서울대병원 교수들.
일주일 동안 외래 수술 일정 조절하여서 시간이 좀 나는 동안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의료를 만들 수 있는지 공부하고 고민하겠습니다.
그러나 내부 논의를 거쳐 닷새 만에 휴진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서울의대 산하 네 개 병원 교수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진행한 결과 구백사십팔 명 중 칠십삼 점 육 퍼센트가 휴진 중단에 동의했기 때문입니다. 비대위 측은 서울대병원 특성상 현 상황이 장기화됐을 때 진료를 중단하지 않은 중증 환자에게도 피해가 생길 수 있다며 철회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다만 정부의 무책임한 결정으로 국민 건강권에 미치는 위협이 커진다며 다시 적극적인 행동을 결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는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환영한다며 휴진을 예고한 다른 병원들에도 이를 철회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십칠 일과 다음 달 사 일부터 각각 집단 휴진에 들어가겠다고 선언했던 세브란스 병원과 아산병원 등 대형 병원 교수들의 움직임이 주목됩니다. 대한의사협회가 구성한 범의료계 협의체 올바른 의료개혁을 위한 특별위원회는 오늘 첫 회의를 열지만 참여를 제안받은 전공의와 의대생들은 불참 의사를 굽히지 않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
국민의힘이 불참한 가운데 채상병 특검법이 어젯밤 법사위 문턱을 넘었습니다. 법안이 발의된 지 이십이 일 만인데요. 민주당은 늦어도 다음 달 초에는 본회의를 통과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김지인 기자입니다.
열두 시간 넘는 회의 끝에 어젯밤 늦게 야당 단독으로 채상병 특검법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특검법은 하루의 숙려 기간을 거쳐 본회의에 회부되는데 민주당은 늦어도 칠월 초에는 본회의를 통과시켜 특검 수사팀을 꾸리겠다는 계획입니다. 특검 법안은 특별검사가 수사기간을 한 차례에 한해 삼십 일 연장할 수 있도록 했고 수사 대상인 공직자들은 직무를 회피하도록 하는 내용 등을 담았습니다. 앞서 입법청문회에서는 채상병 사건 회수 당일인 지난해 팔월 이일 이뤄진 윤석열 대통령 통화가 회수와 관련된 것이었다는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차관도 지금 통화한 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예, 아니 그거는 회수에 관련 거고 외압을 행사했다는 것은.
다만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는 것이 부적절하다며 답변을 회피했습니다. 신 전 차관을 포함해 이종섭 전 국방장관, 해병대 임성근 전 일사단장 등 세 명은 증인 선서를 거부했습니다.
증인 선서를 거부하시겠습니까?
네.
각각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나 경찰 수사를 받고 있거나 특검법 수사 대상이어서 자칫 증언 때문에 처벌받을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청문회 도중 답변이 어렵다는 대답을 반복하던 이시원 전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은 십 분간 퇴장을 당했고 임성근 전 사단장과 이종섭 전 장관도 발언 기회를 얻지 않고 끼어들었다는 이유 등으로 각각 밖으로 쫓겨나 별도의 방에서 대기하기도 했습니다. 청문회, 특검법 심사까지 내내 불참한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채상병을 이용하고 있고 법사위를 단독으로 열어 특검 정국을 위한 가이드라인까지 제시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출석 증인들의 발언을 검토해 허위 증언이나 국회 모욕성 발언에 대해서는 고발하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MBC NEWS 김지인입니다.
앞서 열린 입법 청문회에서는 외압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채상병 사건 기록을 군이 회수하는 과정에 대통령실 인사가 직접 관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조희원 기자입니다.
해병대 수사단이 채상병 사건 기록을 경찰에 넘긴 작년 팔월 이일, 이첩 직후인 낮 한 시 사십이 분, 임기훈 당시 국가안보실 국방비서관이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임기훈 비서관은 전화가 와서 경북한테 나한테 전화가 올 거다라는 말을 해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안보 업무를 보좌하는 비서관이 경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사전에 대통령실이 개입해 경북경찰과 조율했다는 뜻입니다.
어떤 내용의 대화를 하라 그런 지시는 받았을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대화는 하지 않았고요. 저한테는 전화가 올 거다라는 안내만 해줬습니다.
유 관리관은 칠 분 뒤 경북경찰청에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부재중 전화번호가 찍혀 있어 임 비서관이 말한 경북경찰 전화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이때 통화에서 채상병 사건 기록 회수가 결정됐다고 했습니다.
그게 항명에 따른 무단이첩이었기 때문에 무단이첩 기록은 저는 법리적으로는 예, 제가 회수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회수하겠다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런데 임기훈, 유재은 두 사람의 통화 직전 임 비서관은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윤 대통령은 임 비서관에게 개인 휴대폰으로 전화해 사 분 오십일 초 동안 통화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임기훈, 유재은, 경북경찰청 순으로 전화가 이어진 겁니다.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 등 여덟 명을 과실치사 혐의자로 적은 해병대 수사단 기록은 이날 군이 가져옵니다. 최종 보고서에는 임 전 사단장을 빼고 대대장급 두 명만 혐의자로 적시됐습니다. MBC 뉴스 조희원입니다.
네, 오래전에 그 장모님 생명보험 가입하기라는 제목으로 칼럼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 왜 하필 장모님인가 라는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은데, 아, 제 경험으로는 아무래도 딸에 대한 어머니의 사랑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에, 딸이 엄마 보험을 가입한다고 했을 때 오해 소지가 가장 없고 또 반대하시는 분들을 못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 또한 딸의 결정에 대해 요즘 사위는 주로 찬성하는 입장이어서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후배 중에 여행사 가이드를 하는 친구가 있는데, 아, 단체 관광에 참가하시는 분들 중에 아드님이 보내준 사람 손들어보라고 하면 오 퍼센트도 안 된다고 그런, 아, 우스갯소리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아, 사십 대에서 오십 대에 해당되는 분들이 어린 자녀들을 생각해서 본인의 생명보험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생명보험금의 혜택을 가장 먼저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부모님의 생명을 가입하는 것입니다. 아, 사십 대, 오십 대의 경우 부모님의 나이가 아, 생각하기에 한 육십오 세에서 한 칠십오 세 정도 될 것이고, 요즘은 대부분 건강하셔서 아, 보험 가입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요즘은 가입 제한 나이도 늘어나서 보험사마다 다르지만 보통 팔십에서 구십까지 가능하므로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고지혈증이나 고혈압과 같은 경우에는 아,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고요. 당뇨의 경우에는 당 수치와 건강 상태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받아줍니다. 심지어 암 환자의 경우에도 완치한 지 한 오 년 정도 지난 경우라면 가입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생명보험들은 그 리빙 베네핏이라고 해서 long-term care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암, 스트로크, 치매 등의 진단을 받으셨을 경우에 클레임하여 보험 불입금이 아닌 사망보험금을 미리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진단 상황에 따라 일시불로 받거나 매달 수령할 수도 있는데, 이는 메디칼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부모님에게 좋은 양로병원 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게 재정적으로 부담을 줄어드리고 편안히 보실 수 있는 효도의 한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